도어락 K100과 도어벨, 그리고 요거 S1 Plus, 매직패드 S1 Plus까지 전부 다 묶어버리는 그런 개념이죠. 장치, 그리고 요거 도어벨 G4에다가 요거 우측 상단에 점 3개, 그리고 장치 설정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관련 장치 제어 요거인 것 같아요. 자, 요거를 딱 보시죠. 주의 도어락의 원격 잠금 해제 기능을 요거 자, 이것도 우측 상단에 어딨노? 원격 기능 이건가? 자, 원격 잠금 해제 이게 되어 있어야 된다 그거죠. 여기다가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 짜잔. 지금 이영 아줌마가 방화문 밖에 있어요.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도어벨을 눌러보라 할게요. 그럼 제가 이걸 가지고 확인하고 열어줄 거예요. 자, <laughs> 껌이 나왔죠? 자, 문을 열어줄까요? 말까요? 자, 열어줬어요. 자, 이번에는 단순히 문 여는 게 아니라 실제 상황처럼 만들어 가지고 벨 누르는 사람이 누군지 얼굴을 확인하고 거기다가 대화까지 나눠보면서 문을, 아씨 벌써 눌렀나? 성격이 급하네. 자, <laughs> 해볼게요. 통화 버튼 누르고, 누구세요? 뭐가 뭐라 뭐라 한 거 들리는데 맞죠? 뭐라 뭐라 한 거 들리는데 제대로 안 들리네. 안녕하세요, 이지엉클 IoT입니다. 저번에 이분께서 아카라 스마트 doorbell이랑 도어락을 S1 Plus에 연결해서 사용이 가능한가요? 이렇게 질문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봐 드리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일단 S1 Plus 이 제품이죠. 이 제품을 이거 doorbell, 아카라 doorbell G4 요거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이거랑 사용하는 방법은 제가 이미 영상을 촬영해 가지고 자, 이렇게 업로드를 해놨거든요. 자, 뭐 이런 식으로 자동화 설정해 가지고 하면은
자, 이렇게 알람이 울렸다고 뜨죠.
되죠. 다시
자, 이렇게 해놨어요.
보시죠.
자, 그리고 벨을 눌러볼게요.
자, 이렇게 화면이 뜨잖아요. 맞죠? 도어벨이.
여기 알람이 울린다.
그래서 그거는 된다는 거를 저도 충분히 알고 있는데, 이번에는 도어락 도어락은 제가 여기 가지고 올 수는 없어요.
도어락 K100이죠.
지금 설치를 해놔가지고 그거랑 S1 Plus를 연결해 가지고 올바르게, 그러니까 월패드, 이거를 진짜 월패드처럼 사용하고, doorbell은 뭐 또 그것도 진짜 doorbell이죠. 가짜 doorbell이 아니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연계해서 사용할 수 있는지 그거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도 그 방법을 몰라가지고 한참 알아봤는데 다행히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미 한번 테스트는 해봤고 이번엔 진짜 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어김없이 아카라 홈 앱으로 들어갈게요. 이미 다 설치를 해놨죠. 보시면 지금 와이프 도착했나 보네요. 알람 뜨네요. 나중에 와이프랑 같이 찍을 영상도 있는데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리고, 자, 일단 도어벨 스마트 비디오 초인종 G4, 이게 도어벨이죠. 이거는 페어링이 되어 있고, 스마트 도어락 K100 이것도 페어링이 되어 있어요. 거기다가 요거 매직패드 S1 Plus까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이 그거죠. 요 벨을 울렸을 때, 자, 이 화면이 떠버리네. 요거 좀 덮고 할게요. 자, 이렇게 덮고, 자, 이렇게 화면이 뜨죠. 근데 뭐 이거를 가지고 뭐 어찌 하라고 뭐 그건 모르겠네요. 보죠, 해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구세요? 이건 되네요. <laughs> 종료. 그리고 이건 뭐야? 말하는 거. 나 혼자 말하는 건가? 요거는? 이거 들리죠? 어? 되죠. 이건 또 뭐지? 이건 일시정지인가? 안 움직이게 만든 건가 보네요. 하여튼 이거는 된다 그건데, 이거 매직패드 S1 Plus로 어떻게 K100 도어락 K100 아카라 거 그거를 열 수 있냐? 그게 안 돼요. 이거를 활성화 시켜주기 위해서는 뭔가 추가로 작업이 필요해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이 시간 지나면은 자동으로 꺼지나 봐요. 자, 종료. 자, 그러면은 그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어렵지 않더라고요. 되게 쉬워요. 자, 그거는 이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그 작업을 한번 해볼게요. 그거는 도어락 K100과 도어벨, 그리고 요거 S1 Plus, 매직패드 S1 Plus까지 전부 다 묶어버리는 그런 개념이죠. 보니까 바인딩이라 하던데, 바인딩. 자, 요거 바인딩. 이름이 좀 어렵게 나오네요. 이거 말고 요거 bind로 해볼게요. 어학사전 묶다 그거죠. 붕대 등으로 감싸다. 그러니까 하나의 뭔가 일체화된 뭔가로 묶어버린다. 뭐 그런 내용. 싸잡아 가지고 같이 쓴다. 뭐 그런 내용이겠죠. 자, 그러면은
기기들을 실제로 바인딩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배워본 바에 따르면은 어렵진 않았어요. 아카라 홈 앱으로 들어가서, 자, 들어가죠. 장치, 그리고 해줘야 될 게 요거 도어벨 G4에다가 요거 우측 상단에 점 3개, 그리고 장치 설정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은 관련 장치 제어, 기기 연결 후 해당 장치 카드가 홈 화면에 나타나며 상태를 확인하고 제어할 수 있습니다. 무슨 내용인지 아시겠죠? 요거인 것 같아요. 자, 요거를 딱 보시죠. 주의, 도어락의 원격 잠금 해제 기능을 활성화하지 않을 시 잠금 해제 기능이 카드에 표시되지 않으며 기기 상태만 나타납니다. 자, 요거 안 돼요. 아, 되나? 자, 다시 관련 장치. 오, 되네. 어제는 원래 안 됐었는데 이게 도어락의 원격 잠금 해제라는 게 활성화되어 있어야 된다. 그거 한번 볼게요. 이것도 만약 안 돼 있으면은 도어락을 원격으로 제어할 수 없겠죠. 요거. 자, 이것도 우측 상단에 어딨노? 원격 기능 이건가? 자, 원격 잠금 해제, 이게 되어 있어야 된다 그거죠. 활성화되면 앱을 통해 원격에서 문을 열거나 방문자에게 임시 비밀번호를 발급할 수 있습니다. 이거죠. 요거를 활성화 해줘야 된다 그거죠. 이건 뭐지? 한국말인데 겁나 어렵네요. 뭔 말인가 모르겠다. 하여튼 되는 것만 된다 그거겠죠. 오씨. 일단 해봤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랑 다른 게 뭐냐, 요거예요. 요거. 자, 한번 문을 열어볼게요. 문을 열었을 때 개가 짖는 소리가 들리면은 문이 제대로 열린 거예요. 자, 요거 뜨면 눌러줘야 돼요. 안 짖노. 자, 다시 잠겼다가 하여튼 열어야 된다 그거죠. 아, 자, 짖죠? 지금 조작이 된다. 도어락이 매직패드 S1 Plus로 문이 열렸다 그거죠. 자, 다시 해볼게요. 자, 마찬가지로 요거 다시. 저희 강아지가 문 열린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더라고요. 좀 교육시켜야 되는데. 안 짖노? 짖었죠 방금 살짝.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문을 열고 들어올 수 있다 그거죠. 자, 그럼 실제로 이거를 도어벨까지 그 도어락 옆이나 아니면 저 현관 저 방화문 쪽 하여튼 근처에다가 설치하고 사용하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설치를 위해서 여기 이쪽에다가 양면 테이프를 제가 좀 붙여 놓을게요. 요 다이소 양면 테이프, 이거 어차피 잠시 붙였다 테스트용으로 하고 다시 떼야 되니까 요걸로 그냥 하고 보여드릴게요. 원래 뭐 다른 설치 방법이 있겠죠. 저 잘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설치는 안 해봐가지고 제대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오씨 한번 붙여보고 올게요. 자, 그럼 도어벨 G4 요거 양면 테이프 발라놨죠. 여기다가 일단 한번 붙여볼게요. 나중에 다시 뗄 거예요. 임시로 살짝 붙여놓는 거. 저처럼 설치하시면은 안 돼요. 자, 됐죠? 자, 짜잔. 자, 이어서 실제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실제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이영 아줌마가 방화문 밖에 있어요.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도어벨을 눌러보라 할게요. 그럼 제가 이걸 가지고 확인하고 열어줄 거예요. 자, 전화할게요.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자, <laughs> 껌이 나왔죠? 자, 문을 열어줄까요? 말까요? 자, 열어줬어요. 자, 그리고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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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멈췄네. 아닌가? <laughs> 웃겨라.
충분해?
이게 반응 속도가 좀 느리네요.
말은 안 했는데.
뭐라 해야 되지? 실제 카메라가 촬영한 영상보다는 늦게 뜨네요. 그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까 그 보셨던 강아지는 꼬미고요. 요거 꼬미 꼬미. 그리고 봄이도 나와야 되는데, 봄이는 그렇게 한번 해보자.
봄이도 한 번 더 촬영하면서. 뭐?
대화 나누는 거 이걸로. 자, 다시 또 해볼게요. 자, 이번에는 단순히 문 여는 게 아니라 실제 상황처럼 만들어 가지고 벨 누르는 사람이 누군지 얼굴을 확인하고 거기다가 대화까지 나눠보면서 문을, 어씨 벌써 눌렀노. 성격이 급하네. 자, <laughs> 해볼게요. 통화 버튼 누르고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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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노? 이걸 눌러야 되나? 아, 자, 다시. 누구세요?
뭐가 뭐라 뭐라 한 거 들리는데 맞죠? 뭐라 뭐라 한 거 들리는데 제대로 안 들리네. 누굴까요? 봄이야. 지가 들어오네요. 제가 안 열어준대. 얼마나 답답했으면 들어왔을까요? 좀 늦었네요. 이러면은 저 이영아 아줌마한테 혼나는 거죠. 왜 빨리 안 했냐고. 자, 작업 실패. 아무튼 이렇게 하는 거죠. 봄이 무겁다네요. 자, 그럼 이만 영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런 게 된다 그거죠. 감사합니다.